지렁이 hi. 오랜만이야. 잡혔으면 좋겠다. 냄비 여기다 올리는 게 낫지 않아? 아, 그래도. 오, 야, 야.
왜? 왔다, 왔다.
아, 없어. 그게 안 됐어.
근데 있긴 있다는 거잖아. 다시, 다시, 다시. 안녕하셨나요, 여러분. 저희는 간간히 낚시는 해왔었고요. 근데 지금 겨울이고 비수기다 보니까 잡아서 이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동안 <laughs> 못 잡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영상을 안 올리기도 뭐하고 해서 저희가 이제 못 잡더라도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릴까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.
그 다음에 요즘에 회사 사정으로 심적으로 그리고 또 시간적으로 좀 여유가 없었어요. 다음 주쯤 되면 결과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열심히 낚시를 할 계획입니다.
없어?
없어. 있어.
어? 아! 뭐야? 에럭이야?
놀래미.
아.
놀래미 hi. 놔줄게. 기다려.
잡았다.
지금 비시즌기라서 사실 낚시하는 게 좀 어려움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일단 얼음 낚시를 기점으로 2020년을 시작을 할 거고요. 그리고 날이 풀리면서 각 시즌별로 맞는 어종을 찾아서 술부가 간다를 계속 이어나가려고 합니다.
안 낙하시고 건낙하세요.
건나고
건강한 낚시하세요. <laughs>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건강하게.
오!
오!
아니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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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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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.
잠깐.
왔다 잡았다 잡았다.
근데 아까 크기 비슷해 보여.
<laughs> 느낌이?
보여 여기?
아, 그래?
비슷해.
근데 왜 이렇게 입질이 커? 빠졌다고?
아, 다 와서 빨리. 아씨.
아.
오. 대기하고 있어. 똑같네요.
아니야, 아까 그보다 커?
부산 큰데 똑같이 지금. 쉽게 쉽게 줄게.
<laughs> 이렇게 하니까 약간 좀 더 커 보이긴 하다.
사랑 왔어요.
너무 추워. 이불이라도 씌워서 나오지.
사랑, 유튜브예요. 유튜브 카메라 봐봐. 유튜브. 유튜브. 미안. 들어가. 오늘은 12월 28일 토요일이고요. 지금 방한 대비를 좀 잘해서 그런지 몰라도 날씨는 안 춥습니다. 뒷정리 좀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